파견 명령 자체가 기획된 음모였습니다. 제가 출근할 때 에, 기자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념이 흔들린다 이렇게 표현했을 정도니까요. 그 시, 어, 파견 명령에 어, 그 저희를 제가 간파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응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신분이 공직자다 보니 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이 있었고요. 백해룡을 동부지검 합수단에 끌어들여서 백해룡이 있는 상태에서 이 사건이 실체가 없다고 종결을 하려는 그런 의도하에서 기획된 음모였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예, 지금도 제가 아, 마음속으로 분노하는 부분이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